여기는 어, 김포국제공항입니다. 음, 오늘 이제 베이징에 들어가고요. 가서 저희 로드FC 오피셜 gym 회원들도 만나고 베이징 로드 분들하고 만나서 업무 얘기도 할 예정입니다. 막내 어디 갔냐? 막내하고 같이, 우리 막내하고 같이 갈 거예요. 제일 사랑하는 막내. 엘리트 막내.
우리 오늘 중국에 와서 지금 베이징에 와서 첫 끼를 먹고 있어요. 여긴 어딘가요?
샤브샤브.
음, 북경식 샤브샤브.
북경식 샤브샤브.
소스 너무 예쁘죠? 고기를 잔뜩 시켰어요.
양고기를 엄청 많이 시켰고,
음, 엄청 유명하고 텔레비전에도 많이 나왔던 곳이에요. 고기가 아직 안 나오는데 먹어보고, 먹어보고 다시 만나요.
고기 나오면 다시 찍으면 되지. 两个一二方方手用那个八零八零啊，第一个是。